그거요?
신뢰가 되지 않는다면 짭중님이라고 부르고 싶.
짭. <laughs> 네, 저번 경기에서도 그렇게 불리셨던 것 같은데, 아마 제 기억에.
오드님. 아, 그런가요? 아, 오드님, 마리님 보고 있으면, 네, 해도 되는지 말씀해 주세요.
네.
자, 일단은 광진이 장군님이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그래서 비상클랜의 올국님 시간 단축과 감전으로 11시 방에 위치하고 계시고요. 대한민국 클랜의 머시중간디님 감전하고 매혹으로 1시 방에 위치하고 계십니다.
네.
네, 그러면서 지금 스펠을 보면은 감전으로 네네.
자, 광진이 장군님 같은 경우에, 네. 선소환소. 아, 두 분 다 선소환소였나?
네, 소환수 올려주고 계시고요.
<clears throat> 좋습니다.
롤국님이 시간 단축과 감전을 들고 오셨는데 이거는 멀티를 빨리 가면서 공격적으로 가시겠다라는 걸까요?
자, 첫 유닛이 무엇인지를 봐야 될 것 같네요.
네, 창병.
자, 아, 창병입니다. 올국님 같은 경우에 이제 시간 단축을 이용해서 멀티를 빨리 활성화시키고, 병력들을 이용해서.
지금 군견으로 멀티를 좀 더 여기 넓게 볼 수 있게끔 하시는 것 같고요.
네, 광진이 장군님 같은 경우에는 자, 군견.
그렇죠. 지금 군견이 이제 한번 만난 것 같습니다.
창병 대 군견이라 일단 창병이 유리하거든요. 컨트롤이 가능한 유닛이기 때문에.
그렇죠.
아, 창병. 아, 지금 계속 군견을 뽑아주고 계세요, 광진이님.
그러면서 지금 멋진 분신이라고 불러달라 하시네요. <laughs>
아, 멋중 분신이라고요? 알겠습니다. 멋중 분신님. 자, 이거 창병.
네, 그러면 지금 군견, 오, 군견 지금 16마리, 16마리?
와, 군견으로 지금 창병을 매섭게 몰아넣고 있어요. 네.
창병, 네, 16마리.
16마리. 예. 이건 한국말이 있습니다. 네, 자, 일꾼을 동원해서 막아줘야 돼.
<laughs> 네, 이거 무조건 막아주셔야 될 수밖에 없거든요.
일꾼을 동원해서 막아줘야 되고, 아, 창병 컨트롤 나쁘지 않아요.
근데, 네.
창병 컨트롤 나쁘지 않아요.
잘 잡고 계십니다.
아, 창병 컨트롤 깔끔했습니다. 아, 네, 돌개가 지금 제가 보는 경기는 무조건 다 1시랑 11시에 지금 본진이 잡히고 있어요.
그쵸. 저도 많이 본 게, 11시는 거의 한 분은 무조건 계셨던 것 같아요.
버그인가요?
<laughs> 돌려말하면 유난히. 유난히 그런 것 같고.
아, 네, 알겠습니다. 다른 위치도 보였다고 하시는 것 같으니까, 네, 버그는 아닌 걸로.
네, 다른 위치도 있긴 했는데, 주로 11시 방향에 주로 많이 위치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군견을 한 마리 세우죠.
아, 멋중 분신은 너무 길은데 짭중은 입에 쫙쫙 붙네요. 아, 네. 그렇죠. 조금 아쉽네요. 오드님이 멋중 분신이라고 불러달라고 했으니까, 아, 멋중 분신님이라고.
네. <laughs>
창병, 아, 이거, 아, 창병.
창병 지금 잘,
창병 찌르기 나쁘지 않은데 지금 고블린 벌룬이 있어서 정리가 다 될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되면은 창병 다 쓰게 될 수도 있고요.
아, 이거 그냥 빼기에는 조금 아쉬운데요, 이거. 아, 그냥 빼기엔 조금 아쉬운데요.
그쵸. 냉기 마법사 하나라도 잡았었으면 좋았겠지만 고블린 벌룬 때문에 다른 방도가 없었고요.
자, 두 분, 일단은 광진이님, 어쭝 분신님, 자, 멀티 먼저 가져가시네요.
네. 멀티 진행하고 계시고 지금 최대한 큰 멀티들은 지금 군견으로 다 장악해놓은 상태입니다.
자, 일단 올궁님은 타이밍을 한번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까 창병도 꽤 보여줬고,
그쵸. 지금 냉기마법사 위주 뽑고 계시는데 올 배트.
자, 지금 배트건. 배트가 한 마리이기 때문에 큰 피해는 못 줬고요. 상대방 병력 파악을 한번 했을 것 같네요.
그쵸.
자, 지금 타이밍이 러쉬의 가장 취약한 타이밍입니다. 한창 이제 병력을 뽑아줘야 되기 때문에 스펠도 사용하기가 애매하고,
네, 소환. 그쵸. 그래서 소환 마법사도 지금 뽑아주고 계시는.
네. 소환소를 막 늘리기에도 이제 광석이 부담이 되는, 자, 이 타이밍에, 자, 올궁님 한번 치고 나오네요.
그쵸. 지금쯤 이제 냉기 마법사를 계속 뽑아주고 계셨던 것 같은데 지금 계속 나오고 있나요? 네, 냉기 마법사랑 고블린 골렘 나와주고 있고요.
자, 지금 일단 멀티를 확인을 했을까가 궁금이 하네요.
멀티 확인이요. 잠시만요. 네, 아직 멀티의 존재는 아직 모르시는 것 같고요.
아직 확인을 못했고, 확인을 못했는데 이러시는 약간, 자, 찌르기죠.
네, 올빼미 잡아주셨고.
그냥 찌르기죠. 자, 이거 지금 심시티를 이용해서 일단 자리가 굉장히 좋아요, 광진님.
지금 병력이 상당히 지금 그 아이언 펜츠 매혹하셨고.
자, 그리고 자, 매혹이 굉장히 잘 들어갔는데, 자, 소환마법사 아직 계속, 감전 대박.
지금 감전 되게 잘 들어갔죠, 이거. 병력 지금 다 마비 감전 걸렸고.
감전이랑 고블린 벌룬 프리딜 하고 있어요, 지금. 이러시 막혔습니다. 지금 소환마법사 콩콩이들을 이용해서 굉장히 앞라인을 잘 잡아준 것 같아요. 고블린 벌룬 프리딜까지.
네, 그러면서 고블린 벌룬도 많았고, 냉기 마법사들이 좀 많았지만은, 고블린 벌룬을 공격할 수가 없었죠. 지상 병력 때문에.
자, 이렇게 되면 영러시를 막을 수 있나?
이거를 막아내셔야 됩니다. 근데 지금 병력 차이가 83대 132, 이거 못 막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영러시를 막을 수 있느냐거든요. 네. 자, 아직까지 매혹 스펠이 없기 때문에, 자, 섣불리 들어가긴 힘들고요. 자, 하지만 일단, 모충분신님, 멀티가 있거든요.
그쵸?
멀티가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멀티를 못 먹게만, 네, 막아주셔도 될 것 같네요.
급하게 진행하지 않으셔도, 네, 됩니다.
그러면서 올궁님 과감하게 아래쪽에 멀티.
멀티.
아이스타워를 들고 오셨네요. 감전탑에.
네, 아이스타워를 들고 오셨고, 좀, 네. 뭐지?
자, 지금 이제 3대 0으로 대한민국 클랜이 앞서고 있습니다.
옥중 분신님 오셨고.
자, 지금 네 번째 세트고요. 자, 시간을 주지 않겠다.
그러면서 올빼미로 한번.
자, 이미 확인을 했기 때문에,
<coughs> 그렇죠. 멀티 가는 걸 확인하셨고, 지금 매혹으로 또 아이언 펜츠.
매혹으로 아이언 펜스까지 하면서, 자, 이거 이렇게 되면 경기 바로 끝날 수가 있겠네요.
지금 게이트도 많거든요. 네, 시간 단축으로 지금 바로 멀티 진행을 하시려는 것 같지만 이거 일꾼 금방 잡힐 수도 있거든요.
자, 고블린 balloon free deal.
금방 잡히면서 멀티 진행 못하고 감전을 썼지만 감전 살짝 조금 아쉬웠습니다.
아, 이거 시간 단축을 들고 온 의미가 살짝 없어졌죠.
그쵸, 바로 초반에 바로 이렇게 지어지자마자 바로 실행을 하셨으면 또 얘기가 달라졌을 테지만, 네, 올구님 GG 선언하시면서 4대 0으로 대한민국 클랜의 승.
아, GG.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 오늘도 조기 퇴근이 예상이 되네요.
네, 월요일은 거의 조기 퇴근하는 것 같습니다.
아.